보이시죠? 자작나무 일엽초입니다. 아, 보이시죠? 자작나무 일엽초 많습니다. 근데요, 참 신기한 게요, 이게 자작나무 일엽초예요. 다 있는데 이 나무가 엎어져 죽었었거든요. 이게 죽은 이게 나무가 이게 여기가 자작나무예요. 이게 이게 부러진 거예요. 그런데 거기에 보시면요, 보시죠. 이거 보세요. 이거 뭔지 아시겠죠? 송라, 송라, 송라 있습니다. 이 옆에는 일엽초가 있고 옆에는 송라가 있습니다. 자작나무에서도 송라가 자랍니다. 어디 어디 붙어, 어디 날라와서 붙었거든요. 이 눈을 한번 다 치워봐야겠습니다. 이 눈을. 그래야 뭐가 있을 것 같아요. 야, 신기하죠? 따볼까요? 야, 지금 딱 붙어서, 어휴, 지금 자라고, 자라고 있어요. 아, 많이 없습니다. 야, 보시, 송라 이게. 그래서 자작나무에 붙어 자라는 송라입니다. 신기하네. 역시. <laughs> 자, 여기, 여기, 여기도 있고, 송라가요. 보시죠. 여기 쭉, 이렇게 쭉 달려있죠. 야, 이저 엄청 깁니다. 이건, 이것도 길고요. 이 나, 이, 저, 눈을 지켜보면, 눈을 해보면 있을 것 같아요. 송라. 여기 자작나무 편성은 죽었어요. 오래돼서. 네, 또 있을 것 같아서 눈을 지금 다 치워봤거든요. 오, 많습니다. 눈 속에 여기. 보십시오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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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십시오. 이게 송라입니다. 눈 속에 붙은 거요. 요, 이것도 있고요. 그죠? 어우, 이거 따가 다. 어, 이거 보십시오. 눈 속에 얼음하고 같이. 어우, 많죠. 하...